방송을 하려면 제가 팁과 노하우 드릴게요. 방송을 키세요. 생각만 하지 말고. 방송도 안 키면서 뭐 방송을 한대.
30초? 30초면 좀 심한데? 아, 나도. 오케이. 마파 이기나? 절대 편하게 해주지 않을 거야, 나. 일로 와ம்마. 지금 악밖에 안 남았다. 상대 스카나? 정글? 오케이. 정글만 좀 인지해보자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이거 죽진 않을 것 같은데? 아니, 땄다, 이것도. 오케이. 아, 이거 막판 이겨보자. 드디어 그냥 궁 쓰고 집 가고, 궁 쓰고 집 가고 이러면 돼. 그냥 말 그대로 약간 좀 싸가지 없이 할 수 있어. 그러면 진짜 미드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. 오케이. 노플. 오케이. 음? 맛있어. 혼 좀 나자. 나 너무 그동안 힘들어. 갑자기 너무 잘 되는데? 이렇게 너무 잘 되는 건 좀 두려운데? 아, 왜? 이거 봐라. 이 정신 나갔네. 일로 와. 여기! 싸대기. 유충 하나라도 먹어라, 일단. 최대한 괴롭혀줄게. 쟤 이런 미드가 어딨어. 이쪽! 그냥 쏴. 이게 럭스야. 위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진정해. 그 정도는 아니야. 많이 쫄아있네. 오케이. 여기서 럭스 장점. 이렇게.
오, 좋은데? 아, 이거 근데 진짜 서렌 나오겠다. 요네가 여기 올라올 것 같아. 쓱 한번 박아놔. 그러고, 아, 눈치챘네. 맞아. 이렇게 해놓고 요네가 갈 것 같은데 예상. <laughs> 진짜 있네. 오케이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, 왜 이래. 왜 이래, 왜 이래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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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아래, 위에. 왜 이래. 많이 화난 건 알겠어. 진정해. 아니, 그냥 라인 클리어한 건데? 이게 맞네. 같이 가자. 뭐야? 뭐야, 그쪽으로 가기? 아니, 얘 도와줘야겠다, 난. 벽. 너 뭐야? 뒤질래? 와, 이거 세트 장난 아니긴 한데? Hi? Hi? 그 정도야? 아니, 그 정도야? 그럼 안 빼네? 겁도 없이. 혼날래? 응? 갈게, 갈게, 갈게. 오케이. 어디가? 호호호. 텔탐, 텔탐, 텔탐. 아, 까비. 와, 제압골 다 털어먹겠는데? 일로와, 임마. 여기. 가자, 가자. 진짜 끝내자, 진짜 끝내. 그렇지.
그래, 가자. 오케이. 아, 씨. 30점? 그 not bad긴 하다. 왜 이렇게 힘든 거야? 이제 2승 5패야. 딜량 압도적으로 1등 했다. 아니면 내가 봤을 땐 은근히 빅토르 상대하기 좀 힘들던데? 내가 상대해보니까. 뭐야? 갈게. 오, 좋은데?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 이건 또 스마트키 해놔가지고 망했네?
퍼스트 블러드.
아, 저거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. 벌써 들켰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스마트키, 스마트키. 아, 벌써 허접인 거 들킬 뻔했네. 아, 근데 쟤는 그냥 넘어가면 되지. 저거를 꼭 찍고 넘어가네? 뒤졌다, 너는. 내가 이따 하는 거 지켜볼게. 오케이, 깔끔했다. 좋은데? 계속 가자. 일단 땄다. 그냥 확실하게 땁시다. 일단 배리어로 한번 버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근데 이건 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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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그러니까 이게 르블랑까지 올 것 같더라. 근데 저건 어쩔 수 없긴. 와, 근데 이거 라인이 망했는데? 레넥톤 할 때 그냥 바로 집 갔어야 되는데. 안 도와줬다고 또 삐질까봐. 이거 이 업그레이드까지 하면은 이렇게 하고 E 피해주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그냥 르블랑 입장에서 진짜 개빡친. 찍. 뭐야, 나 벌써 레이저 변신했네? 왜 이렇게 빨리 됐지? 찍. 나이스. 좋은데? 레이저 시술 들어간다. 아, 근데 이거 한번 집탐 잡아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이거 무조건 밀고 가긴 해야 되는데. 찍. 오케이. 괜찮아? 그냥 mana가 없긴 한데. 샤코 근처에 있어가지고. 샤코 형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 한 봐줄만 하지 않았나? 이게 무조건 밀고 집에 가야 되는 거여가지고 좀 욕심부리긴 했는데. 난 근데 그래도 샤코가 유충하고 있길래 한 거긴 한데. 근데 아직 나 빼든? 근데 이건 살짝 섭섭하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잠깐만. 오케이. 빼자. 일단 빼보.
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뒤에서 레이저만 하고 텔 타고 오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내 이 스킬 못 맞춘 거 가지고 그거 하더니 말이야. 와, 근데 이게 킬각이 나오나? Q로 배리어 씹으면서? 오케이. 아, 그냥 집 갈걸. 일로 와. 일로 와. 혼날래? 뭐, 뭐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. 쿨 한 번만 더 돌리면 까비. 그래도 데려갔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폭풍쉐도 먼저 가고 싶은데. 아, 이제부터 미드 구도는 편한데. 갑자기 다른 데가 말리네. 갑자기 bottom에서 냄새 올라오는데.
적을 처치.
오케이. 어? 나 이거 한번 살릴만 하지 않나, 힐? 아, 까비. 힐스코어가 역전된 것까지는 괜찮은데 애들이 뭔가 멘탈이 벌써 나간 것 같다. bottom 애들. 나미도 이미 버렸어, 루시안을. 왜 버려? 끝까지 책임져, 임마. 아무리 모질이라도 너가 책임져야지. 근데 나 같아도 좀 안 질 것 같긴. 루시안 하루 종일 저 터지는데. 아니, 집 가. 아니, 진짜, 씨. 와, 너 이제 들어오면 나 바로 궁 쓴다. 어쭈. 한번 W로 들어와봐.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. 거기 숨어있는 거 알아.
파괴되었습니다.
여기 임마. 들어와봐. 아, 근데 워익 있을 것 같은데? 일로 와. 어디가? 일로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검거 완료. 아니, 근데 생각해보니까 bottom kill 먹고 시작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쉽지 않은데, 이거? 샤코까지 말리면 안 되는데? 근데 이거 리치베인 나와서 진짜 개세긴 한데, 나 지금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런 거. 무리했잖아. 어? 잠시만. 뭐야, 저 미친 판단. 뭐야? 아니, 뭔 딜이야? 딜이 벌써 이상한데? 와, 진 7kill이야?
아군이
나도 투포화라 센데. 굼벵이 앞에서 주름 잡다가 터질 뻔했네. 근데 일단 애들 아직 안 싸우는 거 보니까 이길 마음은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것만으로도 충분해. 롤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게임이야. 잠깐만. 잠깐만.
적을
뭐야? 와, 좀 아쉬운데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, 너라도. 후! 아, 근데 이거 1,000원 먹긴 했는데, 애들 꺾였네. 와, 방금 전에 그 루시안 플레이 보고 나도 꺾일 뻔했어. 안 돼, 아직. 형 툭하면 항복하려 그래. 나미는 그냥 루시안 꼴도 보기 싫은가 본데? 그냥 절대 안 쫓아다님. 그럼 나라도 쫓아다녀. 같이 다니자, 나미야. 나는 너 믿어. 와, 꼴도 보기 싫을만한데?
적이
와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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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
당했습니다.
까비. 일단, 공 켜. 와, 최선이긴 했는데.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내가 돈 너무 다 몰아먹었는데? 그냥 그게 나을 수도 있어. 어차피 나도 1AP라.
학살 중입니다.
아니! 이런 거라도 그냥 잘라긴 잘라야 돼. 아니야, 나 이거 한 버틸 수 있어. 아, 이게 마지막 감정이 터지네. 근데 버틸만 하긴 했는데. 나 Q 강화라. 아, 근데 이것도 살아가네. 그러니까 저런 걸 한 번에 녹였어야 되는데. 그 정도 딜은 아니야, 우리 팀이. 안 해, 항복 안 해. 항복할 거 그랬나? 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매판 전체적으로 다 털리냐? 샤코까지 멘탈 같이 터져버렸어. 아니, 뭐, 씨. 아니, 저거 그냥 바로 머리 박네? 그러니까 썰에는 안 쳐주니까 그럼 저런 거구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쉽지 않다. 너무 쉽지 않은데?
파괴되었습니다.
르블랑 왜 이렇게 편해 보이냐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일로와. 그냥 개 마음에 안 드네. 일로와. 혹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정하라고. 얘들아, 진정하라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야? 또 너야? 그러니까 이게 이길 수 있을까? 아예 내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긴 한데. 근데 롤이 아예 가능성이 또 없는 거 아니니까. 아, 잠시만. 오케이. 잠깐만. 나 좀 지켜봐. 아, 너무 아깝고. 아, 루시안, 나 맨 처음에 이못 맞췄다고 쿠사리 주더니 꼭 그 한마디 거드는 애들 치고 잘하는 꼴을 못 봐, 꼴을 못 봐. 놈들 자식. 오케이.
줘야지 뭐. 정글 차이 이러고 있네. 뭔 정글 차이요, 임마. 자꾸 잘했던데 초반에. 이게 통나무가 아니야. 너무 심해. 거의 바오밥나무야.